슈퍼스타K 출신 가수 박보람의 사망 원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친구들과 술자리를 즐기던 중 화장실에서 심정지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4년 4월 12일 박보람의 소속사인 제나두 엔터테인먼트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4월 11일 늦은 밤 박보람이 갑작스럽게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저희 제나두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사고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동료 아티스트들과 임직원들은 모두 마음이 아픔을 견디고 있습니다. 박보람에게 큰 애도를 표합니다. 그녀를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갑작스러운 소식을 전해드리는 것이 어렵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유족과 동료들이 고인을 추모할 수 있도록 추측적인 보도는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당부했습니다. 제나두 엔터테인먼트는 장례 절차는 유족들과 협의하여 마련될 것이며 빈소는 예정되어 있습니다. 고인의 마지막 행렬에 대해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박보람은 데뷔 10주년을 맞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었기에 팬들은 그녀의 갑작스러운 사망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에 일부 누리꾼들은 과거 학폭 및 일진 논란 등을 언급하며 박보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이 아니냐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11일 오후 9시 55분쯤 박보람은 남양주시에 있는 지인의 집 화장실에서 쓰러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경기 남양주 남부경찰서 및 남양주 소방서에 따르면 가수 박보람은 지인들과의 술자리에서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부검을 의뢰하는 등 정확한 사인을 조사 중입니다. 박보람은 술자리 중 홀로 화장실에 들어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과 소방이 신고를 받고 출동했으나 현장 도착 시 이미 심정지 상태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박보람은 심폐소생술, CPR을 받으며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결국 회복되지 못하고 오후 11시 17분쯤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인을 확인하기 위해 부검을 의뢰하고 동석했던 지인 등을 상대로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한편 박보람의 빈소는 아직 마련되지 않았으며 유가족과 소속사 측의 협의 후 추후에 빈소가 마련되어 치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박보람은 2010년에 엠넷 슈퍼스타 K2에 출연하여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2014년에는 예뻐졌다라는 곡으로 솔로 가수로 정식 데뷔하였으며 무려 30kg 이상의 감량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박보람은 1994년생으로 올해에는 30세입니다. 이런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심정지로 세상을 떠난 소식이 알려지면서 많은 팬들의 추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충격스러워요. 박보람 씨는 너무 예쁘고 재능이 있었는데 이런 일이 생겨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 정말 충격적이에요. 박보람 씨는 정말 예쁘고 재능이 넘치는 분이었죠. 이런 일이 생겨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건의 정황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그녀의 가족과 팬들에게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조용한 추모를 보내고 싶네요. 맞아요. 사건의 전체적인 상황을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지만 지금은 그녀의 가족과 팬들이 정말 안타까운 소식을 받았으니 조용한 추모를 전하고 싶네요. 과거의 일이 논란이 되는 것은 안타깝지만 지금은 그녀를 추모하고 마음을 모으는 게 우선이에요. 가수 박보람 씨의 영원한 안식을 빕니다. 네, 그렇죠. 과거의 논란은 지금은 그녀의 추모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박보람 씨가 평화롭게 휴식을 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비극이 일어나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정말 충격적이에요. 그녀의 가족과 지인들에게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맞아요. 정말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이런 비극이 벌어지다니 너무 충격적이에요. 그녀의 가족과 지인들에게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무 슬픈 소식입니다. 박보람 씨의 음악과 노래는 항상 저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는데 그녀가 이렇게 떠나다니 너무 서운하네요. 그렇죠. 박보람 씨의 음악은 항상 따뜻한 마음을 전해 주었는데 이런 일이 생겨 너무 슬픕니다. 그녀의 영원한 행복을 바랍니다. 관련 뉴스. 슈퍼스타K 출신 가수 박보람의 최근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박보람은 슈퍼스타 K2 출신으로 소속사인 제나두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그의 비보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과 함께 박보람의 과거에 대한 논란이 재조명되었습니다. 과거에는 학폭과 일진에 관한 논란이 있었다는 점이 지금 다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박보람의 소속사에 따르면 박보람은 11일 늦은 밤 갑작스럽게 우리 품을 떠났습니다. 유가족들은 장례 절차를 상의한 후 빈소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경찰은 현재 사인을 조사 중입니다. 소속사는 동료 아티스트와 임직원들은 모두 큰 슬픔 속에서 고인을 마음 깊이 애도하고 있습니다. 라며 팬 여러분께 갑작스러운 소식을 전하게 돼 더욱 가슴이 아픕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유가족과 동료들이 고인을 추모할 수 있도록 추측적인 보도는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1994년생으로 박보람은 2010년 엠넷 슈퍼스타K 2불을 통해 대중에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을 받아 최종 8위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2014년 다이어트를 통해 외모가 더욱 아름답게 변하며 예뻐졌다라는 닉네임으로 데뷔했습니다. 연애할래, 애쓰지 마요 등의 다양한 곡을 발표하며 음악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특히 올해는 그의 데뷔 10주년으로 2월에는 새 싱글 좋겠다를 발매했습니다. 이달 4월 3일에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 신곡 보고 싶다 벌써를 발표했습니다. 슈퍼스타 K2 출연 이후 박보람은 항상 학폭이나 일진과 관련된 논란에 시달려왔습니다. 2019년 당시 소속사는 당사는 소속 아티스트 박보람에 대한 악의적인 인신공격, 비방, 모욕, 확인되지 않은 허위사실 유포, 무차별적인 악플과 게시물 등이 더는 용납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판단하여 선처 없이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보람의 학교폭력과 일진에 관한 논란은 계속되었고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이에 인터넷 사용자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학폭 논란 때문에 방송이 박보람의 사망 문제 생겼다. 아깝다. 를 강한 적이 없습니다. 지고 있습니다. 지난 3월에는 박보람이 손가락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촬영한 분위기의 사진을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에요. 박보람은 항상 밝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로 기억되는데 그가 떠나다니 너무 슬프네요. 이런 논란과 비난이 계속되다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유명세를 쌓아가면서도 뒤에서는 이렇게 힘든 일을 겪었겠죠. 박보람의 죽음이 자살이라면 정말 안타까울 뿐더러 학폭과 일진과 같은 문제로 고통받았을 가능성도 있어요. 우리는 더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팬들은 정말 안타까워할 것 같아요. 박보람은 항상 팬들과 소통하고 사랑을 주고받았는데 이런 비극이 생기다니. 박보람의 소식을 접하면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다면 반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할 것 같아요. 너무 슬픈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